이렇게 이쁜 꽃이 피었습니다. 아, 이 꽃은 피고 지고 어, 피고 지고 이렇게 계속 하더라고요. 음, 초화화 꽃인데 아, 요렇게 꽃이 피고 지고 하면 어, 이쁘기도 하지만 또 하늘하늘 거리는 그 모습도 이쁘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요렇게 꽃이 펴서 이쁜 아이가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않는 아이들도 있거든요. 지금 제가 어, 가지고 있는 이 바위솔 중에 꽃이 피는 아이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이 아이들 지난번에 선셋하고 보여드렸지만 오늘은 그 그냥 꽃대를 제거하려고 합니다. 한번 볼게요. 어, 이 바위솔은 아페트론 바위솔입니다. 이렇게 꽃이 피려고 꽃몽우리를 맺고 있어요. 그냥 적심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이 시기에, 지금 장마철인데 지금 비가 어, 오늘 새벽 한 네 시 반까지 억수같이 오더니 어, 지금 낮에는 또 화창하거든요. 어, 이런 날 적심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요 아페트론을 적심하고요. 여기도 보면 음, 또 바위솔 꽃이 펴요. 바위솔 꽃은 그렇게 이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요 아이도 제가 적심을 하겠습니다. 요 아이는 모스로즈입니다. 요 아이 적심 한번 해볼게요. 어, 얘를 꽃이 필 때까지 두면 이 이제 몸집이 또 없어지니까 없어지기 전에 제가 시험 삼아서 적심을 한번 해볼게요. 적심을 하면 어떻게 될지. 지금 솔직히 습기가 많은 철이라 적심을 하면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햇빛이 쨍쨍하거든요. 금방 아마 이 상처는 무르지 않, 아, 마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적심을 해봅니다만 이렇게 이렇게 한번 두볼게요. 그리고 요 아페트론도 적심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될지.
어, 모스로즈랑 요 아페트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구를 많이 생성해서 음, 지금 있으니까 뭐 모주는 굳이 음, 뭐 안 살아도 어, 괜찮거든요. 그래서 시험 삼아 적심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곳에 이제 꽃대가 올라오는 바위솔은 그 헤이헤이 크림슨 웹이라는 바위솔이거든요. 어, 여기도 보시면 자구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냥 어, 뽑아 버리겠습니다. 굳이 얘들이 없어도 뭐 괜찮으니까 이렇게. 어, 얘도 다음에 꽃이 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빈 공간에는 또 자구를 꼽으면 되니까, 어, 자, 그 바위솔 양이 적을 때는 뭐 죽거나 없어지면 아쉬운 점이 많은데, 지금은 또 많은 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조금 마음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풀문에 있는 아이들도 빼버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무료 나눔이나 분양을 하려고 이렇게 심어 놨었는데 꽃대가 피니까 드릴 수도 없는 거고 이래서 그냥 빼버릴게요. 선셋 같은 경우는 자구가 워낙 많기 때문에 또 여기 옮겨 심을 수도 있고, 여기도 보여드렸죠. 꽃대 이렇게, 예, 꽃이 피면 이, 어, <laughs> 이렇게 쑥 빠지네요. 빈 공간은 자구를 심으면 되니까 다른 곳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. 여기도 보면 선셋 지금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빼버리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전체적으로 다시 심었다고 했잖아요. 어, 자구는 아니고 어미 그 모주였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도 여기는 다음에 장마가 이제 끝나고 나면 자구를 뽑아서 심을 수도 있으니까 다른 곳도 또 가볼게요. 여기도 보면 선셋이 꽃이 많이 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오든 쓰든 어, 거미줄 종류도 그냥 빼버릴게요. 거미줄도 제가 좀 종류가 양이 많거든요. 거미줄이 또 있어요. 네, 빼버릴게요. 거미줄 꽃은 어, 피면 조금 이쁘긴 하던데 얘들도 이렇게 그냥 뽑아버리겠습니다. 이렇게. 어, 여기 보면 또 있어요. 또 있는데 로즈 봉황이거든요. 로즈 봉황. 로즈 봉황도 이렇게 꽃이 핍니다. 요, 요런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자구 가운데 이렇게 꽃이 피거든요. 이 애들은 그냥 적심하듯이 따버릴게요. 따고 얘도 어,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얘도 빼는 것보다, 왜냐면 옆에 자구가 붙어 있기 때문에 어, 빼면 자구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어, 이렇게 끊어내고 좀 이따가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어, 바위솔 꽃이 피는 아이들, 아 여기도 있네요. 아, 여, 얘도 어, 헤이헤이 크림슨 베이비거든요. 얘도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작년에 심었는데 이렇게 바로 꽃이 폈네요. 얘도 어, 뽑지를 못할 것 같고 자구가 옆에 붙어서 적심을 한번 해볼게요. 얘도 제가 대충 끌어내고 어, 조금 있다가 다시 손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옥상에 있는 바위솔 중에 꽃이 핀 아이들 오늘 정리 한번 했습니다. 이렇게 많아요.